네, 단테님, 진짜 단테님 맞으신가요? 와, 단테님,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축하 리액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리액션 미쳤다. 무슨 리액션이야. 돌았네. 야, 잠깐만 있어봐라 이거.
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아, 좋아.
야, 씨, 뭐야 이거 이 새끼 졸라.
수익, 좋아. 수익. 네, 다시 한 번 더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참 열심히 한다 그자.
아이고. 단테님의 이 이평선 값을 왜 이렇게 했는지, 코주부가 왜 이
아씨.
예, 홀씨님 감사합니다. 단테님 일동 차렷. 일동 차렷. 단테님께 대하여 경례. 빰빠라밤빰빰 빰빠밤 빠라바밤밤.
꺼져 씨부라.